평양 남자 최성국 회원. 네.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예. 아, 이분은 저 직업이 좀 특이합니다.
어, 뭐예요?
애니메이션 관련 일을 하셨다고요?
예?
오.
네, 그렇습니다. 평양에서 그 조선사육 만화영화 촬영소라고 있어요. 그쪽에서 팔 년간 만화영화를 제작했습니다.
아, 아 북한에서도 애니메이션 인기가 아, 대단한가 보죠? 애니메이션 제작 기술은 어느 정도나 됩니까?
제가 볼 때는요, 미국 다음에 북한 같아요.
아, 그 정도예요?
어, 진짜?
북한 내에서도 꼽으라고 하면 첫째 미국, 그리고 둘째 일본 아니면 북한이다. 뭐 북한도 그렇게 찍고 있어요.
아,
그리고 그 북한에서 항상 그 본보기로 배운 거는 미국의 월트 디즈니, 예, 그걸 항상 본보기로 하고 그 흉내를 많이 내려고 하죠.
음,
음.
예, 그래가지고 이제 모두 알 수 있는 건 뽀로로, 뽀로로.
어, 뽀로로?
네.
그거 우리나라 건데?
예, 뽀로로.
남한 거 아니에요?
어?
그죠? 우리나라 거 맞는데
우리나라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북한에서 초기에 일, 이 부를 했어요.
아, 그럼 제작에 참여했다는 거예요?
예.
아니, 똑같이 따라 그리는 거예요?
예, 제가 자문을 다녔죠.
아니면?
따라 그리는 게 아니고 여기서 하청을 준 거예요.
어,
북한에다. 그래서 북한이 예,
어, 남한에서 하청을 줘서 북한에서 뽀로로를 작업을 같이 하셨다고요?
예, 같이 해가지고 예, 완 거죠. 그거 외에 그 왕후 심청을 검색하시면 재미동포 넬슨 신 감독이 그 북한에 주문했던 애니메이션도 있고, 그 외에 프랑스, 이태리 이런 데서 북한의 실력을 인정해가지고 정말 수백 편의 만화 영화를 주문을 해요.
어.
오, 진짜요?
그래서 북, 북한에서 돈을 제일 많이 버는 그런 단체가 어디냐 하면 조선사육 만화영화 촬영소입니다 하면 정답이에요.
어, 검증이 된 거네.
와.
호.
뽀로로는 진짜 남한에서는 어, 아이들이 모르는 애들이 없을 정도로
아이들의
그러니까요.
예, 뽀통령이라 그러잖아요.
대통령이니까. 예, 예.
예.
네, 그죠.
북한에서도 뽀로로가 방송이 되면 저 인기가 있겠죠, 그죠?
인기가 없죠.
왜, 왜요?
어? 왜 인기가 없습니까? 뽀로로 얼마나 재밌는데.
완전 그 쓸데없이 생긴 거예요. 북한 시선으로 바라볼 때 동글동글 하다가 말한 거예요.
아.
그리고 그 남한 캐릭터를 보면 그 둘리랑 그게 뭡니까?
아, 좀 사실적이지 않아서?
딱 애가 그림 그리다가 말한 것 같아요.
야, 동글동글해서
야, 우리나, 우리나라에서
아, 그
둘리도
대박 친 건데.
아.
동글동글하거든.
아니, 그러니까 그게 이유가 뭐냐면 북한은 사실주의 미술을 추구하고, 예, 여기 나라는 그 의인화도 많이 시키고 풍자도 많이 하는 거예요.
음.
음.